우리 아까 그 초기 정착금은 300만 원 정도?
300만 원 정도 들고 갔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다다익선.
들고 가셨다. 응.
진짜 본인이 조금 여유롭게 잡을 구하고 싶으시면은 조금 많이 들고 오시는 것도 생각보다 집이 안 구해지거든요.
음. 음.
아시죠? 집 구하기 너무 힘든 거.
렌트가 진짜 어려워, 진짜.
외국인으로서 그 다른 나라에 이렇게 돈 내고 에에에에에 진짜로.
어. 학생 비자도 아니고 하니까.
아, 진짜 막말로 너 기물 파손하고 튀어도 이 사람들은 할 말이 없으니까 잘 안 내줄라 한단 말이에요, 특히.
맞아. 음.
그래서 집 구하는 기간을 진짜 넉넉히 잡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숨 쉬는 것만으로도 돈이기 때문에 많이 가져갈수록 에에에에
음. 음. 초반엔 진짜 그렇죠. 그리고 또 막 마음이 불안해지면 아무 잡이나 막 다 해야 될 것 같고.
그게 문제예요. 그게 문제예요.
어,
진짜 사람이 조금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예, 그랬기 때문에 넉넉히 가져가실수록 좋다.
어,
예.
맞아요. 연아님이 처음에 호주 갔을 때 있었던 곳은 어디였어요?
처음 멜버른에 왔었고요. 멜버른에서 7개월 있었어요.
음.
그리고 나서 비자를 연장하려면은 농장일이나 공장일을 3개월 해야 되거든요.
그럼 막 외진데 가야 돼요?
88일? 네, remote area로 가야 돼요.
아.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 똑같이 우리나라도 지금 시골에 손이 없어서 외국인들로 충당하잖아요. 호주 정부가 똑똑해서 아 그래 호주에 머물고 싶어하는 젊은이들 많으니까 시골로 가가지고 농장일이랑 공장일 이렇게 호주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는 거 시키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예, 저는 뿌렸죠. 이력서 이렇게 찌라시 뿌리듯이. 그래서 연락이 온 데가 이 조그만 타즈메니아에 있는 베리 팜이었어요. 이 타즈메니아는 호바트가 제1도시고요. 론세스톤이 제2도시인데 론세스턴에서 한 30분 떨어지는 데에서 농장 생활을 처음에 이제 퍼스트 비자 때는 4개월 반을 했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퍼스트 비자 때 3개월 농장 일을 하면은 세컨 비자가 나와요.
음.
그러니까 1년을 더 있을 수 있죠.
음. 음.
근데 이 세컨 비자 동안에 6개월 농장 일을 하면은 비자가 1년짜리가 더 나와요. 서드 비자라고.
아.
근데 그게 제가 농장일 할 때 막 생긴 개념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이미 그 날짜를 먼저 하던 친구들은 6개월 넘게 일했는데도 못 받았어요. 왜냐면 그게 이제 이 날짜 기준으로 이후로 6개월을 해야 되는 거였는데 조건이 그게 아니었어가지고 진짜 1년 내내 농장에서 일만 하는 애들도 있었거든요.
아. 음.
벨기에 친구들이 그랬어요. 근데 걔네들은 진짜 일은 일대로 하고 비자도 못 받고 갔죠. 그래서 타이밍 진짜 중요해요.
어, 연아님 진짜 호주랑 뭐 있나 보다. 저 코로나랑
그러니까 타이밍 대박이죠. 그죠, 대박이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세컨 비자 때 다시 그 농장으로 가가지고 6개월, 예, 여기로 가가지고 이제 또 6개월 일을 하고서 비자 일수 다 채웠으니까 mainland로 가자 했는데 그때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laughs> 여기? 어.
그래가지고 할 수 없이 농장에서는 이제 일을 계속 주기도 했고 일단 코로나 때 밖에 못 나가잖아요.
음.
근데 저는 밖에서 일을 해야 하는 사람이니까 약간 그거에 위안을 삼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리 여기가 춥고 일이 고돼도 그래도 난 외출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예예예예.
아, 아예 밖에 못 나가겠으니까, 진짜. 코로나 엄청 심했잖아요.
국경 다 닫아버리고.
예, 예. 국경만 닫은 게 아니고요. 이 주 있죠.
어.
주간 경계도 다 닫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로 치면은 뭐 서울특별시에서 경기도 못 가는 거고요.
음.
경기도에서 뭐 충청도 못 가는 그 정도로 진짜 엄청 빡세게 했어요. 농장에 어떻게 불가피하게 13개월이 있었어요. 그러고서 국경이 이제 국경이 아니라 그 주간 경계가 그때부터 열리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야 우리 농장이 지긋지긋하니까 딴 데로 가자 해가지고 버마규이라는 뉴사우스웨일즈에 있는 해안 도시에서 비치 호텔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비치 호텔에서 이것저것 잡일을 하다가 6개월 있다가 우리 로드 트립을 해보자.
음.
자동차가 있거든요, 제가.
음.
자동차가 길고 커요. 그래서 캠핑용품도 많이 들어가니까 우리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에어리비치 올라가는 구간을 여행을 해보자 해가지고 4주 동안 여기 버마규에서 여기 수도 캔버라 갔다가 시드니도 찍고 이런 식으로 이 동해안 따라서 4주 동안 이제 여행을 해서 에어리비치에 도착을 한 다음에 에어리비치에서 이제 또 8개월 일을 하고 다시 이제 멜버른으로 돌아왔죠.
음.
네.
보통 한국인들이 시드니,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그리고 퍼스도 좀 들어본 것 같아요. 멜버른 많이 들어봤고. 한국인들이 가는 곳이 요 정도?
멜버른이, 네, 맞아요.
그죠?
예, 예, 예. 진짜 멜버른 많이 가시고, 시드니가 아마 제가 알기로 호주에서 제일 한인들 많이 사는 곳이거든요.
음. 음,
한인들만 사는 그런 마을? 타운? Suburb가 있어요.
한인타운?
한인타운 있어요.
음.
예, 스트라스필드랑 리드컴이라고. 거기서 김치도 만들어서 판매하거든요. 시드니 김치. <laughs> 좀 딴 얘기인데, 예. 그래서 멜버른 많이 가시고, 시드니 많이 가시고, 브리즈번이랑 골드코스트도 많이 가시고, 예, 퍼스도 멀리 있지만, 예.
음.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퍼스 가네.
퍼스가 그래도 큰 도시긴 해요. 비행기로 가려면 5시간 걸려요, 멜버른에서.
우와, 진짜 크다.
대박이죠. 저 뭐 하나 말씀드릴까요? 저 한국 왔잖아요. 한국 오는 비행기가 이제 멜버른에서 호치민 가는 거였거든요. 9시간 비행기예요. 그 중에 4시간은 호주에 있었어요.
아, 이렇게 가는구만.
네, 그래가지고 한 3시간 지나가지고 아 언제쯤 만나볼까 이러면 아직도 호주 상공이에요.
아, 진짜 크게 큰가 보다.
진짜 커요. 진짜 커요. 네.
아, 우와.
진짜 커요. 네.
전 다 작은 나라에서만 살아와가지고, 영국, 아일랜드.
아, 그러네. 영국도 작지. 아일랜드 더 작죠.
그래가지고, 아, 이런 큰 나라 한번 봐야겠다.
아, 근데 진짜 큰 나라에 사니까 조금 그런 개념이 없어지긴 해요. 되게, 그러니까 제가 에얼리비치에서 이제 8개월 일하고 멜버른까지 운전해서 내렸거든요.
음.
아, 3,000km가 넘었단 말이에요. 너무 궁금해서 3,000km가 어디서 어디 거리인지 유럽 찾아봤거든요. 국경을 겁나 넘더라고요.
그럼요.
너무 신기했죠. 아무튼 네. 도시별 특징과 분위기는 아무래도 이제 시드니랑 브리즈번 뭐 이런 쪽은 제가 안 살아봐서 여행자로 방문한 경험이 인 거를 조금 감안해 주시면 좋겠고요.
음,
멜버른은 이제 제가 잘 아니까 멜버른은 일단 유럽 여행 하신 분이면은 조금 익숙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건축물 같은 게 되게 유러피안스럽거든요.
음,
네. 그래가지고 실제로 맨체스터 출신인 제 파트너도 날씨가 좋은 맨체스터 같다라고 <laughs> 말을 했을 정도로 되게 유럽 같은 분위기가 있는데요.
음, 음,
일단 트램이 다니니까 교통편이 너무 좋고요. 그 suburb마다 되게 분위기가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뭐 북쪽으로 올라가면 되게 힙스터들도 조금 있고, 좀 LGBTQ 이런 성소수자 friendly한 분위기도 있고, 멜버른에서 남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세인트힐다 비치랑 비치가 있는데요, 거기가.
음,
그래서 거기는 진짜 그 British backpacker들이 진짜 많아요.
음,
거기서 이제 막 파티하고 이렇게 노는 분위기긴 한데, 네, 멜버른은 진짜 그 suburb culture가 너무 좋기 때문에 되게 한 도시에 살면서 여러 매력을 느낄 수 있는 게 제일 큰 장점인 것 같고요.
음.
단점이라면 아무래도 날씨가 너무 춥다.
멜버른?
진짜 추워요. 네, 정말 추워요.
겨울에 한국보다 추워요?
한국보다 춥진 않아요. 근데 멜버른 집이 춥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은 온돌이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긴 온돌이 없기 때문에 그 호주가 덥다 보니까 집이 열을 많이 안 품는 방향으로 간단 말이에요. 보온이 안 되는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여름에도 집이 시원할 수는 있어요. 근데 겨울에는 가끔 이제 네, 그렇다. 실제로 제가 에알리 비치에 있을 때 집 안이 더 추웠던 기억이 나요. 멜버른은 진짜 그 호주 안에서도 그래요. 이제 Four Seasons in one day 이래요.
아, 그러면 저긴데? 영국 같은 건가?
네, 영국 같은 거예요. 영국 같은 건데 조금 이제 더 따뜻한 영국, 좀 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땅덩이가 넓으니까 거기서 오는 여유도 조금 있는 것 같기도 해요.
더 따뜻한?
예.
음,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이 제일 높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제일 높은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꽤 높거든요.
음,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짧은 경험으로는. 그리고 시드니 같은 경우는 일단 선택지가 너무 많죠. 바로 바다 옆에 있기 때문에 본다이 비치 그쪽에 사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시드니 지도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쪽이 이제 뭐 본다이 비치 있고 뭐 여기는 뭐 중심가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페리를 타고 넘어가면은 맨리라는 데가 나오거든요.
음, 음,
맨리부터 해가지고 쭉 올라가면은 그 저기 뭐냐 와렌스가 얘기했던 그 팜비치 있죠.
음,
거기가 이쪽이에요. 그래가지고 시드니는 조금 선택권이 좋아요. 만약에 내가 바다를 좋아하고 서핑을 좋아한다. 그러면 그냥 그 노던 비치 가가지고 서핑만 할 수 있는 거고.
음.
응.
저기 살려면 돈 많이 벌 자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쵸. 여기 살려면 그리고 조금 그런 이방인이 될 각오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저 친구 중에 이쪽 지역에서 온 시드니 친구가 있거든요. 시드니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 진짜 제일 많다고 했잖아요. 한국인 태어나서 저 처음 본대요.
걔가 22살인가 3살인가 그랬는데 시드니에서 왔다 그러길래 한국인 많겠구나 했는데, 그러니까 아니 네가 내 인생에서 처음 본 한국인이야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진짜 완전히 딱 백인들밖에 없는 도시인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인 거예요.
어,
그래서 거길 가서 일을 하려면은 일단 영어를 조금 잘 알아들으셔야 되고, 말이야 뭐 쓰는 단어가 비슷비슷하니까 근데 알아들어야지 이제 소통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여기서 조금 그런 호주 악센트 리스닝 잘 되시면 좋을 것 같다. 네.
음.
근데 느긋하긴 해요. 이쪽 동네 분위기가 되게. 날씨가 너무 좋죠.
날씨가 좋아서 사람들이 많이 가나 보다.
네, 겨울에도 엄청 춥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 10도 아래로 안 떨어질걸요, 겨울에. 네. 진짜 천국이에요. 진짜 좋아요. 골드코스트 같은 경우는 뭐 이름부터가 코스트니까 이제 당연히 이제 비치들이 많고, 브리즈번은 이제 바다 바로 옆에 있는 게 아닌데 그 시티 안에 인공 수영장이 있어요. 인공 비치가. 예, 라군이라고 하거든요.
음,
거기 가가지고 이제 뭐 태닝할 사람 태닝하고 수영할 사람 수영하고. 그게 퀸즐랜드가 그게 되게 잘 돼 있어요. 라군이. 그 공공 수영장이 잘 돼 있는 게 제 생각에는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어,
이렇게 올라갈수록 적도랑 가까워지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게 약간 복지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우리나라가 더워가지고 에어컨 어디 가나 있는 것처럼 그 사람들한테는 이게 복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리 비치에도 그 라군이 있고요. 케언즈 라군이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컸어요. 진짜 거의 뭐 캐리비안 베이 왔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정말 이따 구글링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와.
정말 예쁘고 진짜 좋아요.
정착지를 혹시 추천하는 곳이 있어요?
추천은 약간 이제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예, 너무 개인차가 있는 건데 본인의 그 성향을 잘 일단 파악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건 진짜 개인차가,
보통 이제 멜버른이랑 시드니로 많이 오시긴 하시거든요.
음, 잘 알려진 곳이라서 또 사람들이 그렇게 가요.
근데 예, 네트워킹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멜버른도 그렇고 시드니도 그렇고 브리즈번도 그렇고 그 한인 사이트가 있어요. 뭐 브리즈번 선 브리즈번 있고 멜버른은 뭐 호주 바다 뭐 이런 우리 멜번 이런 식으로 있는데 그런 네트워킹이 잘 돼 있으니까 뭐 아무것도 모르는 제로 베이스에서는 거기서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긴 한데 나는 워홀 가서 정말 현지인 친구들만 사귀고 싶다.
음, 음,
나는 정말 한국인들이랑 교류를 안 하겠다 싶으면은 뭐 저는 진짜 자유롭게 결정하셔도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오히려 시티에 살면 돈을 모으기가 너무 힘들거든요.
맞아요.
물론 이제 인프라가 너무 좋죠.
음,
한국 음식도 너무 많고 돈 쓸 곳이 너무 많지만 뭐 시골에 가면 이제 아무것도 없는 대신에 이제 진짜 호주 사람들이랑만 얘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고 또 거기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시골 문화가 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뭐 예를 들면은 또 농장 일할 때는 그 동네 전체가 다 파머들이었기 때문에 아침 일찍 시작해요. 그래가지고 베이커리도 새벽 6시에 열어가지고 2시에 닫아요. 약간 그런 것들.
아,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새벽 6시에 출근하려고 커피 사러 가잖아요. 줄 서 있어요, 이미.
아, 물론 이제 막 한국처럼 라인업을 하는 건 아니지만 뭐 두세 명 이미 와가지고 이제 막 예, 그리고 이제 다 동네 사람들이니까 이제 뭐 인사를 예, 스무스하게 에이 그래 이러면서 막 how's it going 막 이러면서 그런 약간 장단점이 있다.
음, 기다리고. 스몰 토크하고. 어, 어. 아,
그러니까 본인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네.
가장 어려운 게 본인이 원하는 걸 몰라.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서는 추천해주세요 하면 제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맞아요. 워낙 개개인 편차가 있는 거니까. 그래도 뭐 안전빵으로 가시겠다 그러면은 뭐 이 셋 중에서 정하는 건데, 만약에 나는 버짓이 조금 적다.
응.
그러면 시드니는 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은 집값이 너무 말씀드린 것처럼 비싸니까.
시드니 월세 어느 정도 하는지 알아요?
안 살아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멜번보다 높아요.
제가 예전에 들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시드니가, 아, 친구들이 많이 사는데 집값을 물어본 적이 없네요.
그니까 제가 진짜 시드니에서 괜찮은 직업 갖고 있는 친구를 어떻게 여행하다가 만났거든요.
네.
막 연봉이 되게 높고 근데 그 중에 얼마는 월세로 나왔는지 해서 제가 엄청 충격받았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월세가 정확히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 300은 다 넘었었던 것 같은데 같이 쉐어하는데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 말 드리려고 했어요.
어,
영국 친구 중에 코카콜라 다니는 친구가 있거든요. 돈 많이 벌 거 아니에요.
응,
그 친구도 쉐어하우스 살아요. 아, 물론 이제 그 친구랑 절친한 다른 친구가 둘만 살긴 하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그런 번듯한 회사를 다녀도 혼자 살기에는 조금 역부족이다.
응, 응. 그죠? 그니까.
예, 혼자 살려면 정말 돈이 많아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 우리 한 달 생활비 혹시 생활비를 숙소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생활 물가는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질문 주셨어요. 한 달 생활비가 우선 렌트 주 거기는 주로 내잖아요.
음, 주당으로 하거든요.
네.
이게 멜버른 기준으로 얘기해 볼게요.
멜버른 기준으로 얘기해 볼까요?
요즘은 또 렌트가 많이 올랐어요.
음, 음, 음,
코로나 끝나고 이제 학생들이 들어오면서. 근데 이제 그 쉐어를 하더라도 적어도 요즘에는 160불, 170불을 내더라고요. 특히 시티에서 살면 더 비싸고요.
음, 음,
그래서 이건 정말 천차만별이지만 렌트는 대충 주에 170에서 250불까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50불까지 내면 이제 독방을 사는 거죠.
음. 아,
독방을 살지만 그래도 그런 주요 시설은 쉐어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지만, 예, 스튜디오는 정말 비싸요.
그죠. 음.
정말로.
보통 워홀 가면 스튜디오 살 엄두 못 내죠.
너무 비싸니까요.
음,
그리고 왜냐면 일단 친구를 만들어야 되니까요.
음,
친구를 사귀려면 쉐어하우스가 좋은 점이 있긴 해요. 잘 맞게 들어가면은 그 housemate랑 이렇게 친하게 지낼 수도 있고, 보통 예, 렌트비는 이제 170에서 250 정도 잡고, 그리고 생활비는 이제 본인이 외식을 많이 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인데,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음, 맞아. 음,
한 번 장 보러 갔을 때 한 20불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걸로 한 일주일 먹고요. 전 파트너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음. 둘이 같이 장 본다고 생각하면 될까요?
둘이 같이 장 본다고, 예, 근데 둘이 봐도 120불 정도 나오거든요.
음, 음, 음.
그럼 1인은 덜 들지 않을까요? 예. 근데 식비를 아끼는 방법이 진짜 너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런데 오히려 고기도 싸고, 음,
고기 진짜 싸요. 고기 특히나 그 세일하는 고기가 있거든요. 이제 유통기한 얼마 안 남은 것들 그런 걸 싹 이렇게 하면은
음. 빵도 되게 싸고, 고기.
빵 정말 싸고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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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도 싸요.
음. 그리고 식비랑, 제일 비싼 건 그냥 렌트.
예.
그러면 한 달에 생활비가 보통 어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뭐 교통비랑 뭐 이런 것까지 다 합하면은 대략적으로 한 400불, 350불, 400불 그 정도 쓰는 것 같아요. 다 합쳐서
아, 일주일에 400불?
400불 정도요. 맥시멈 400불인 것 같아요, 거의.
어,
뭐 그거보다 더 쓰는 달도 있고, 주도 있고.
이게 1인 기준인 거죠?
1인 기준, 네. 근데 외식 많이 하면 저거 더 써야 돼요. 저는 외식 잘 안 하거든요, 사실.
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음,
그리고 술이랑 담배값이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술, 담배를 하신다. 그러면은 조금, 예, 진짜로.
더 비싸.
예,
대신 여기 이제 호주의 메리트가 시급이잖아요.
너무 높죠.
어, 얼마죠?
굉장히 높죠. 평일이 26불인가 27불이고요. 토요일이 31불. 저 일요일이 37불인가 38불인가 그래요. 이제 근데 이거는 이제 캐주얼 레벨 2 기준이고요.
그게 뭐예요? 캐주얼.
그러니까 그 고용 형태가 세 가지가 있어요. 풀타임, 파트타임, 캐주얼 있는데 풀타임은 이제 말 그대로 풀타임 38시간을 주는 거예요.
음,
근데 이제 시급이 확 낮아져요. 이런 경우는 고용 안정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프잖아요. sick leave 다 나오고요. 유급휴가 받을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복지가 잘 돼 있는 대신에 그런 거는 좀 떨어지는 그런 시급은.
음, 음,
그리고 파트타임은 이제 풀타임이랑 비슷한 경우인데 차이점은 그냥 파트타임으로 일한다? 38시간을 안 일해도 된다?
음.
그리고 이제 캐주얼 같은 경우는 고용 안정성은 거의 제로지만
아, 약간 일용직 같은 느낌?
이제 일용직 같은 느낌인데
이거 에이전시 통해서 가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 이렇게 본인이 그 가게랑 컨택을 할 때 어떤 식으로 계약을 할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뭐 매니저나 이런 사람들은 풀타임으로 계약을 하고요.
아,
학생들 같은 경우는 캐주얼로 일을 많이 해요. 캐주얼 같은 경우는 이제 되게 자유로워요.
음,
말씀 일용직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음,
뭐 퇴사도 이제 3시간 전에만 notice를 주고 안 나와도 되고요.
어,
대신에 이제 안정성이 떨어지는 대신에 돈을 많이 받는 거죠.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정해진 shift가 조금 들쑥날쑥할 수가 있어요.
아,
만약에 나는 20시간 일하고 싶다. 근데 그쪽에서 17시, 15시간만 줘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면은 풀타임 같은 경우는 그 일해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음,
보장을 받는 시간이 있는데 캐주얼은 만약에 가게가 좀 한산하다. 그러면은 원래 뭐 4시부터 10시까지 일하기로 돼 있는데 8시에 집에 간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죠.
음, 음.
예.
아, 그렇구나.
예.
이거 주로 캐주얼로 일했어요?
저는 거의 캐주얼로 일했어요.
그럼 돈 많이 모았겠다.
예.
이게 시골에 가면 좋은 게 뭐냐면요. 시골에 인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또 그 사람들한테 풀타임으로 계약을 하면 아무도 안 오거든요. 솔직히 누가 시골 가서 그렇게 살고 싶겠어요.
음,
그러니까 시골 가가지고 캐주얼로 일을 하면서 그 사람들은 이제 쓸 사람이 없으니까 시간을 또 많이 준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일요일에 막말로 진짜 10시간 일하면은 정말 그러니까 아 물론 이거 세금 전이에요.
얼마야?
그래서 세금은 이제 뭐 워홀러는 뭐 15% 떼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진짜 다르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public holiday pay라고 해가지고 뭐 크리스마스 일을 한다.
아, 음, 음, 음. 두 배예요?
박싱데이 두 배죠.
음.
예.
그게 돈 모으려면 호주로 가야 되는 게 그래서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래도 호주가 그리고 호주 달러 가치가 지금 좀 올라갔거든요.
음,
저 왔을 때만 해도 막 800원 초반대였는데 지금 800원 후반대로 올라간 걸 보니까 예, 돈을 모으려면은 호주 돈 모으기 진짜 좋아요.
음, 음.
진짜 완전 깡시골로 가가지고 계속 시골을 추천하는 것 같지만 진짜 깡시골로 가면 이제 free accommodation 주면서 예를 들면은 호주 같은 경우는 이제 400km마다 그 petrol station이 있어야 된다는 법 같은 게 있나 봐요.
그래. 어, 어.
왜냐면 이제 뭐 물류하시는 분들은 계속 해야 되는데 주유소가 있어야 되니까 그럼 주유소만 있는 게 아니고 거기에 뭐 레스토랑도 딸려 있고 약간 되게 허름한 그 미국 영화 보면은 그런 되게 허름한 모텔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어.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거기서 일하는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거기서 이제 뭐 housekeeping, 뭐 방 청소도 해야 돼. 그러면은 뭐야 주유소에서 뭐 그냥 기름만 넣겠어요? 그리고 스낵 같은 것도 팔 거 아니에요. 스낵 파는 사람 있어야 돼. 뭐 간단한 요리할 사람 필요해. 그리고 거기서 술도 팔 거 아니에요. 자고 가는 사람도 있으면은 바텐더도 필요해. 그러니까 그런 데 가가지고 진짜 뭐 물론 일은 많이 해야 돼요. 주 한 40시간, 50시간 이렇게 일하면서 돈만 버는 거예요. 진짜 계속 일만 하면서 돈 모으고 딱히 쓸 데는 없고 이걸 진짜 2, 3개월 하면은 진짜 장난 아니라니까요.
그쵸. 그래서 호주 가서 뭐 1억 모아온다 이런 얘기가 진짜, 어.
이게 진짜 하기 나름이에요.
음,
본인이 신체 튼튼하고 열심히 일할 그게 있고, 나는 뭐 많은 걸 바라지 않아. 그냥 뭐 노트북으로 영화만 봐도 좋고 게임만 해도 좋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너무 노다지인 거죠, 이게.
음,
워홀은 사실 영어를 쓰고 싶고 외국에 가서 살고 싶은데 제 생각에는 어학연수를 가면은 그 학교 애들이랑만 친하겠다.
음,
근데 그 학교 애들도 배우러 온 애들이잖아요. 나는 조금 현지 친구들을 사귀고 싶고 그런 마음이 컸어요.
음, 음,
그래서 워홀을 가면 어쨌든 간에 거기서 일하는 애들은 뭐 외국인도 있을 거고 현지인도 있을 거니까 조금 더 물론 이제 어학연수로 가는 것보다 몸은 고생은 하겠지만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좀 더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선택을 했고요.
음, 음.
아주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그래요?
왜냐면은 초기 자금을 조금 썼지만 어쨌든 간에 호주에서 번 돈으로 다 이미 커버가 됐고 saving도 했기 때문에 워홀 저는 너무 좋은 제도 같아요.
음,
진짜.
맞아요. 만약에 지금 워홀을 갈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무슨 얘기 해주고 싶어요?
예. 예. 갈까 말까 고민할 거면은 가야 돼요. 진짜 진짜 가야 돼. 왜냐면은 워홀은 그 나이 제한이 있잖아요. 그 나이 제한을 넘기면은 엄청 우울해질걸요? 그때 갈 수 있었는데 그 가지 못한 길에 대한 후회가 엄청 클 거란 말이에요. 저는 심지어 호주를 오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영국이랑 캐나다를 계속 넣을 수 있었음에도 포기하고 온 거잖아요.
음.
다른 나라에서 뭘 하고 있는 거긴 한데 그래도 가끔 생각이 난다니까요. 아, 나 런던에서 일하고 싶어 했는데 런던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게 그때 당시에 그 뭔지 알죠? 워홀러들 거기 런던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거. 막 프레타망제 이런 데서 일하잖아요.
어, 어, 어.
아, 뭐 런던 스타벅스에서 일하는 건 어떤 기분이었을까? 프레타망제에서 일하는 건 뭐 어떨까? 일할 것도 아닌데 생각을 하게 된다니까요.
음.
아, 갈까 말까 할 거면은 진짜 가세요. 뭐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티켓을 끊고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물론 이제 저 워홀 와서 잘 지내는 성격은 좀 무던하면서 단단한 내면이 단단해야지 잘 견딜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주변에 크게 휩쓸리지 않고.
만약에 영어를 못하는데 워홀을 가려는 사람 어떻게 <laughs> 생각해요?
응. 어, 올 수는 있어요. 근데 너무 힘들지 않을까요, 본인이? 그거는 진짜 너무 생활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알아들어야 되는데 뭐 이거를 막 공부를 해야 돼서가 아니고 그 나라에 살 거니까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영어를 아예 내가 모르고 간다 이러면은 저는 살짝 그러니까 제 개인 의견이니까 뭐 누구를 비판하는 건 아닌데요.
음, 음.
그럴 거면은 왜 가는가 싶어요. 너무 그런가요? 이거 참 편집해주세요. 나 괜히 말했어.
<laughs> 아니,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하는데, 그쵸.
나 이거 실언했어. 편집해주세요. 네.